안녕하세요. 더스파이크 읽어주는 남자 배친놈 하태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소식은 샐러리캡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샐러리캡은 팀 연봉 총액 상한제를 부르는 말이다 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스포츠 스타들의 과도한 몸값을 제한하기 위한 제도로 물가 인상 등을 고려해 매년 매 시즌 바뀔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김연경 선수의 컴백과 함께 그 표면적인 액수가 공개되며 이슈화가 크게 되었고요. 올해 연봉킹, 연봉퀸과 같은 타이틀로 많은 분들께 소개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쌍둥이 자매 이재영 선수와 이다영 선수의 에프에이로 김연경 선수의 컴백과 겹치면서 흥국생명이 이 샐러리캡의 화두로 올랐습니다. 사실 샐러리캡이 대두된 이유는 특정 팀의 스타 선수들이 쏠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는데요. 그동안은 샐러리캡이 유명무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를 이야기해보자면 연봉과는 별개로 옵션 등의 내용들을 추가하여 운영을 하고 있었으며 이에 따라 사실상 연봉에 대한 정확한 정의가 애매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연봉은 삼억인데 기록에 따른 보너스나 기타 옵션으로 선수가 실질적으로 받는 돈과 표면적인 연봉의 갭이 컸습니다. 코보에서는 그 심각성을 인지하고 올해 새로이 총액 조정과 옵션 포함액을 공개하도록 조정하였는데요. 이번 시즌부터 남자부, 여자부 모두 삼 년에 걸쳐 순차적으로 샐러리캡을 올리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남자부는 이십육억 원이었던 총액을 후년 삼십일억 원, 그 이후 삼십육억 원, 그리고 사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순차적으로 조정하기로 하였으며 옵션 금액은 세 번째 시즌에 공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여자부는 십사억 원이었던 총액을 이번 연도 십팔억 원의 옵션 캡 오억 원으로 총 이십삼억 원으로 인상하였고요. 추후 인상하는 샐러리캡의 총액은 여자부 위원회에서 결정할 듯 보여집니다. 연봉과 옵션은 에프에이 때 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데요. 코보의 자유계약 선수 관리 규정에 따르면 제구 조에 해당 내용이 보여지는데 A그룹과 B그룹의 경우 자유계약 선수가 원 소속 구단이 아닌 다른 구단으로 이적하게 될 경우 영입한 구단이 보상 선수를 주거나 혹은 전 시즌 연봉의 삼백 퍼센트를 주도록 나와 있습니다. 올해 남자부 연봉킹으로 올라섰던 황택의 선수의 경우 케이비에서 다음 시즌 에프에이를 바라보고 타 구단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 연봉을 높게 설정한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연봉과 비교해본다면 한국의 경우 다소 높게 설정된 듯 보여지긴 하지만 프로리그의 인기 상승과 더불어 마케팅적인 요소를 섞어 바라본다면 조금은 설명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샐러리캡 규정을 새로이 제정하며 국내 선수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마련한 만큼 구단에서는 현재 메이저급 주요 선수들과 함께 보다 많은 신인 선수들을 뽑고 추후에는 이 부 리그까지 운영할 수 있길 더 스파이크가 응원합니다. 다음 주도 재미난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